능. 밥무다를 아까 무구따 이렇게 했잖아요. 이게 이제 저기로다가는 이 상형 문자로는 이렇게 된다고 되어 있어요. 이게 또 밤, 무고, 따. 그러니까 요게 요 동그라미라는 게 요게 요 동그라미에 연서 수문지하라 그랬어요. 연서 순 연서 순음지하 입술 순자 순음지하에 사합 사합이 후성다예요. 훈민정음 해제에 보면 이 말이 나와요. 그래서 경상도 말이 아주 오묘하다는 걸 얘기해요. 무자 요동그램이라는 게 연서 계속해서 쓸 때 순음지하야 목 입술 소리 밑에서 사합이 후성다예요. 잠깐 사이에 비읍자가 유로 우 유로 변하는 현상을 갖다가 저렇게 순음 사합작용이라는데 경상도가 밤무따라고 발음하지 않고 밤무따라고 하는 게 원인이다. 이런 것이 이거 지금 국문학에서도 국어학에 이걸 설명을 못하고 있어요.